얘 뭐해?
원래 내분이 나중에 원래 그때 진짜 벽, 메인 벽에 있으면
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.
어?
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.
어떤 느낌 그러니까
아씨, 평캔이 잘 안 돼. 공속이 느려서.
우리 팀 미드 뭐지?
벽이 또
죽음은 그것으로
어, 야스오.
어?
왜?
아니?
왜, 왜?
어, 블루 피 삼십팔 나왔는데 여기다 Q 쐈어.
<laughs> 정의구현 당했어. 예언이 방금 정의구현 당했어. 벌 받았어, 벌 받았어.
다시 도와줄라 그랬지.
어?
뭐지, 이거? 왜 댐피지 나한테?
어차피 죽었다 생각한 거예요.
나 전설인데.
살기를 포기했다니까.
썩은 씨.
이거 불지 있어. 뭐야, 쟤? 아파. 불지 여기 있네?
그 정도.
아, 아깝다.
나 스테락 아직 안 터졌는데.
피지, 아니, 피지 공 던질 때 꼭 하면 돌아가나.
아,
맞지? 나도 그럼.
숨어도
와, 뭔 일이야?
벽 두 개 있으면 여기 한 명이
도망가, 친구야.
연아! 내 죽을 땐 힐, 궁 안 써주고 죽어 있었어?
원래 원딜 죽을 때 안 쓰고 다른 라인 죽을 때 쓰는 거야.
쓸라 했는데,
너무한데? 죽어 있었어?
보고 있었는데 죽어버려서 안 보네.
너무해.
아,
저거 내 서포터 아니야.
아니 계속 보고 있었어. 몰라.
잘 가.
재밌었다, 방금.
심각한 척하지 마라. 냉기가 느껴지는
이거 하고 뭐 하지? 뭐 하나 빠진 것 같은 타임트리가.
동호야, 이 정도 킬뎃에 킬 조금 더 먹고 씨에스 이 정도면 S 받을 만하지 않을까? 씨에스 진짜 먹는다고 이게 최대한 열심히 먹은 거야, 형.
씨에스 더 먹어야 돼.
나 라인, 라인 다니면서.
환영일.
일 등 해야 돼, 일 등.
씨에스 일 등?
응.
형 씨에스 먹지 마.
씨에스가, 분당 씨에스 아홉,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안 나오면 일 등 해야 돼.
나 근데 그렇게 안 해도 S 다 받았는데? 그지? 게임 일찍 끝나서 그런가? 대만족이 좀 씨에스가 다 먹으시긴 했었는데, 전에는. 전에는 근데 포탄 막타를 잘 쳤어.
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.
두 개 보고 하나 못 모아서 이 난리가 뭐냐 지금 나.
어?
소라카 내려간다.
증세.
소라카래.
그거 일단 나무랑 그거 빼고 와서 산에 산에 어쩔 수가 없어.
아칼리.
산에 그 빨리
여운이 내 서포터 아니야.
거기가 뭐?
어딨어? <laughs> 아,
밖에 한
죽음을
룽우룩.
생략이
응? 뭐에 죽었어, 쟤? 미니언인가?
가능성이
헉!
얼마나 눈
가자, 가자. 빼자, 빼자. 나 그리고 템 잘못 샀어.
작업이 안 된다 이거
정신을 못 차려.
귀엽다.
아, 힘들어.
이렇게 되는데 하나 줬어야
중첩 안 되는데 이거 왜 샀지?
이렇게 된다.
흥분했나 보다.
안 되거든. 어?
응, 오케이.
아니 그러니까 이게 방향이 여기서 만약에 걔들이 만약에 잡으면 여기를 뚫었다.
놀라게 하겠다.
뭐?
그럼 이게 돌려. 아니 그러니까 네가 의도한 게 뭔지를 알아.
일단 처치.
레드 먹으러 갈래.
블루 먹어야지. 응.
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.
완성 세개 다 들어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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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미용이랑
얘 뭐야, 얘 뭐야. 우리 팀인 줄 알았네.
아, 소라카 옆에 막, 나 블루 먹고 있는데 막 옆에 와, 무섭게.
두 발 정도로 끝내 이걸로
아, 안마 해주네.
김호치 할걸?
원딜한테 암살당하고서 쟤.
생각한
안녕? 야, 나, 나 버리지 마. 너 원딜러 나야.
용기가 없어 보여.
보고 있잖아.
뭐야, 얘 뭐해?
바보야. 아, 핑아 잘 막는다.